네, 오늘은 스페셜 솔저를 찍을 건데요. 이 B급 종합한 건 찍는다 했잖아요. 이게 나왔습니다.
왜 울었어요?
네, 전 지금 운이 완전 없네요. 제일 안 좋은 거잖아요, 권총 중에서.
아,
<clears throat>
뭐하니?
오늘은 그래도 이것만 보여주고 끝낼 거라고 생각했는데,
네, 안녕하세요.
그거 뭐였더라?
흰손입니다. 되게 맛있다.
한 판만 하고 끝낼 거예요.
싸움.
근데 이게 갖고 싶어요.
제가 싸우는 걸 알려드릴게요.
아, 죄송합니다.
도대체 망쳤잖아!
죄송합니다. 이걸 갖고 싶은데 왜 이게 안 나올 걸까요?
아유, 죄송합니다, 지금. 네, 안녕하세요.
네.
여기 3명 있습니다.
제가 싸움을 잘하는 걸,
3명.
네, 죄송합니다.
싸움을 잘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친구랑, 이거는 받았고요.
싸움을 잘하는 거 흰손입니다. 네, 지금 결승이었습니다.
친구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
제가 사실하고 우리 집 팀에 보죠, 한번.
그래, 네.
1킬이네요. 일단은 2킬밖에 못했네요. 그래서 나갔어요.
짜잔, 우리 둘이 붙어볼까요?
아니요, 우리 하우스 팀에 보세요. 우리 팀 하자.
네, 잠시만요.
아니에요, 우리 팀에 볼 겁니다. 와, 왜?
<clears throat>
난 저거 들어가겠다. 안 돼. 왜?
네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네, 바스락 소리가 많이 나올 겁니다. 잠시만요.
친구 대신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 친구 쪽도 이쪽이 나왔는데 쓰레기. 잠깐만. 안 쓸걸? 할거 없네. 야, 너 왜 전동건이랑 조합했어? 스나이퍼랑 조합해야지. 너 비그칼 없었지? 15,232.
네.
아, 뭐라고?
네, 이제 <clears throat> 클레전을 할까요?
아, 욕장 없어.
조셈. 이렇게 되죠?
맛있지? 네, 안녕하세요. 흰수입니다. 싸움을 잘하는 흰수입니다. 좋아합니다. 싸움을 잘하는 흰수입니다. 친구들이 이거 바로 해.
네. 빨리 해야 되는데, 왜 클랜 칼전을 들어가죠? 클랜전을 빨리 오세요!
왜 안 되죠? 클랜전 가입을 안 했나?
아니야, 이거 저기 한번
그렇죠. 다시 응! 여기 됩니다.
죽습니다. 아, 뭐야, 이거. 아유!
됐습니다.
할 거고요.
네, 우리가 <clears throat>
우리는 둘이 엮입니다, 엮게.
네, 이길 겁니다. 100% 이깁니다.
아,
잠시만요. 렉이 걸렸어요. 렉.
그 자식 하나 죽였고요.
사기 아닙니다.
죽였네요. 제가 죽였고요.
네, 누가 어디 있습니까?
잠시만요.
다 죽었습니까? 아니죠. 됐습니다.
아, 이거 진짜.
제 친구는
화제되게 완전.
네, 여기 죽이고요. 또 죽이고요.
야, 송지훈.
응?
프리미엄 찬스가 이러면 좋겠지.
음.
하루에 100개씩 주고 막 5,500원에다가 3만 개를 주는 거야.
아, 그니까.
우리가 이겼네요.
실력 발휘 좀 해볼까요?
다시 죽였고요. 일단이 제가 죽일 겁니다.
네, 실력 발휘 좀 해볼까요, 우리?
네, 안녕하세요. 송지훈입니다.
네.
정말 잘 싸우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잠깐만.
네. 그래요? 또, 안 돼.
이거 봐요. 아, 렉, 아.
네.
렉 걸리면 이거 뭐하는 못 당해.
죄송합니다. 어디 있습니까? 어디 있습니까? 나 있습니다.
못 때려, 못 죽이는 않았어. 아.
이번엔
아!
여기 있습니까? 네, 여기 안 돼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네, 가장 몇 개일까요?
제가 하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쓰레기네요.
왜 이렇게 느리고 아, 진짜 왜 때려, 이거 진짜.
네, 나이스입니다.
<laughs> 날아갔고요.
날아갔는데 죽었고요.
때려 못 치겠네. 완전 왜 때려, 이거.
네. 안 돼. 우리 친구는 초고수입니다. 초고수. 안 돼. 투시를 괜히 썼나요?
여러분, 제가 기선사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선사님.
<clears throat>
예사님을 보여줄 겁니다. 예사님. 네, 이게 지현사님입니다.
네, 또 지존회사를 보여주겠습니다.
네, 기선사님 저 보세요.
네, 이게 지존회사입니다. 아니, 죄송합니다. 오. 이게 지존회사입니다. 따단!
네, 들어가겠습니다.
네. 충분히 보세요. <clears throat> 됐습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이제는,
갔다 왔습니다.
네.
여기 모드고요.
잠시만요. 네, 갔다 왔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전 친구랑 하려 했는데 친구와 연습전을 하고 있어서. 네. 잠시만요.
어려운 수도 있지만
완전 좋네요. 쓰레기가 아니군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친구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
네,
네, 이 사람이랑 같이 할게요.
너무 시끄럽죠? 이게 왜 이렇게 많이 걸리는 거예요? 네, 조용한 데로 가겠습니다.
네, 친구랑 같이 할 건데요. 네, 친구란다.
오세요, 빨리. 조용한 보세요, 아주. 빨리 와. 어디? 오, 밥을. 아, 진짜. 애들이 안 오냐고, 진짜 이거. 아, 좀 하겠어, 애들이.
네. 말을 안 했죠? 죄송합니다. 팝콘이 너무 맛있어요. 네, 저희,
우와! 사기를 치는 거짓말을 좀 사람들이 뭐라는 거야, 진짜 이거. 존나 왜 이렇게
좋아요.
이렇게 막 어디 카드 쓰레기 완전, 카드 못 들어, 이거. 렉이 많이 걸리는 거야.
네, 옵니다. 이제 올 겁니다. 1분이 지났어요.
얘들 막 숨어있고 막 숨어있고 일로 숨내고 한 방에 나오지 씨발.
네, 샷전을 할까요? 샷건전을 할게요.
안 맞아. 얘는 미친이야. 왜 이렇게.
그죠?
잠깐만.
아, 정동건이네요. 저 정동건으로 싸우겠습니다. 잠깐만요. 안 돼요. 샷이 제게 더 좋은데 저 사람이 잘하는 건가 봐요. 여기 없으면 제 본부에 있는 건가? 여기
야, 이리 와봐.
있네요.
야, 이 사람 내 이름 따라했어. 이거 와봐. 이거 와봐. 내 이름 너 따라했다.
잠시만요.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내려오겠죠? 샷건을 쏩니다. 안 됩니다. 이러면 안 되는데. 죄송합니다. 반칙인데 한 번만 쓸게요. 저기 있네요. 투시 안 써도 되는데. 뭐죠? 쉬운 느낌은? 잠시만요. 네. 30입니다.
그 사람 몇 급이야?
네, 오겠죠?
네, 안녕하세요.
제 C급입니다.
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자, 아까 지금 와, 니보다 적은데 왜 니보다 제가 덜하잖아요.
안 돼! 렉이 걸립니다, 렉.
1을 돌리는 사람이 한 명이 보다 두 명 숨어 있으면 지는 당하는 아, 죄송합니다.
어디입니까? 어, 제가 이기겠네요.
아니요. 아, 우리 아이디 폰.
밑으로 또 오고 싸움이 나죠.
시키고요.
이렇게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와, 어떻게 하나 이거 순간에 이렇게
이렇게 싸고요. 이겼습니다.
아이고, 이기지.
네, 이겼습니다. <clears throat>
지금 제가 뭘 먹고 있어요. 낙인 좀 한 개 보여드릴게요. 이게 AK48이잖아요, 이렇게. 이름이 낙이죠. 아, 몰라. 조금 이따 놔두고 이게 진짜, 이거 진짜. 뭐라고 자기 잘하는 자가 진짜 이거. 실제로 당연히 지게 돼 있지, 바보거든? 근데, 아, 진짜 나오는 것 같아. 안에 이렇게 있어. 뭐하기냐, 바보야. 바보, 아니, 이쪽 바보? 실제로 지고 있는
안 돼요. 못 쓰면 안 되는데.
오늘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. 안녕.
아참, 한 판만 나온다 했죠?
아니, 왜 이렇게, 아, 안 봐도 뭐야, 이거.
네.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칠게요.